두 개 잘라버려. 다행히 안 깨졌네.
이게 나왔다.
번호수가 이를 맞으면 안 들어와요.
어, 보여주세요.
지금 맞 만땅이래요, 만땅. 사람 겁나게 많. 아, 덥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 현관중문, 대전 현관문, 현관방화문, 유진스마트도어입니다. 오늘 제가 <laughs> 오늘 여기 <laughs> 수건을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이제 여기 그 사모님 고객님이 저기 우산 썼는데 눈을 못 뜨겠네. 너무 막, 잠깐만, 사모님 이렇게 돌릴까?
네, 네.
<laughs> 아, 여자, 와, 햇빛이 장난 아니에요. 잠깐 하늘 좀 보여드릴게요. 하늘 봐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그 대덕구 장동이라고 있어요. 되게 경치 좋죠. 예, 한디마을.
산디.
아, 산디, 예. 산디 마을이래요, 여기. 예, 오늘 처음 왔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문을, 항상 여기, 예, 반사 그라스 유리, 되게 고급 유리죠. 예, 일반적인 우리 그 현관문 사이즈보다는 약간 작아요. 높이도 좀 약간 낮고, 폭도 한 칠십 밀리미터 정도 좀 좁은데요. 되게 아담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작진 않아요. 근데 이 문이 되게 고급 문이에요. 고급 문인데 여기 사모님께서 지난번에 이제 계약 저기 왔을 때 요청을 하셔서 정말 오늘 아주 되게 철거하고 시공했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쁩니다. 자, 비밀번호 제가 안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열면 여기 도어도 이렇게 구십 퍼센트 이렇게 딱 열릴 수 있고요. 굉장히, 아, 이쁘게 잘 됐습니다. 그래서 안에도 이런 이렇게 큐빅이라든가 이런 액세서리들이 굉장히 들어가고 고급문을 했고요. 철거하면서 예전에 한 진짜 한 이, 삼 년 전에 있던 문을 다 뜯어내고 새로 현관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되게 이쁘게 예, 도어 전자키도 좀 고급스럽게 이쁜 걸 해드렸고요. 아무튼, 어, 주택이기 때문에 이게 백 퍼센트 단열은 아니지만 단열로 가면 이제 가격이 이제 안습이죠. 하지만 그래도 우리 사모님께서도 감각 있게 좋은 문을 이렇게 하셨고요. 오늘 잠깐 또 사모님하고 인사 좀 나눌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아, 저 참고로, 어, 시골이고 우리가 또 저기에서 마스크는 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음.
청정지역에 피톤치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laughs> 아, 이게, 이게 오늘 날씨 진짜 장난 아니네요.
네.
우리 처, <laughs> 처음에 우리가 그 사모님 처음 뵈고 계약하러 왔을 때 여기, 아, 안개하고 그 하얀 백롱과 학이 날아갈 때 분위기 엄청 좋았는데 어떻게 이 시골까지 오게 되셨어요?
더우신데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네. 어, 처음에 주택을 사놓고 왔다 갔다 가족끼리 놀러 오다가 하다 보니 또 이 주택을 사, 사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참 이게 사업도 하시면서 너무 바쁘신데 오늘 시공하러 오는 것도 잊고 계셨어요.
어, 네. 아, 네.
<laughs> 근데 여기 이렇게 멋지게 오늘 이렇게 문을 오늘 공사했는데 요, 요쪽, 요쪽으로 쓰실까요?
네, 네.
이렇게 같이 문도 보이게, 예, 이렇게 <laughs> 이게, 네, 어우, 햇빛이 장난 아니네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너무 뜨거워서 지금 옷을.
막 수건이 막 전 땀이 막 흐릅니다.
네.
아무튼 문 이렇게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네. 어, 제가 저기 봤을 때, 블로그 봤을 때, 어, 너무 신뢰감이 갔었고요. 또 문도 너무, 어, 세련되고, 네.
<laughs>
그래서, 어, 사장님도 케어하시고, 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지금 시공이 마무리되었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아, 근데 저기 저희 누님 같으세요.
네.
<laughs>
네. 어, 네.
아무튼 너무 더운데 정말 저희도 고생하지만 사모님이 다 기다리고 또 시원한 음료수 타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이 정말 앤티크한 집도 이제 나, 다음에 또 창호도 공사하실 건데 잘 하시고 또 아저씨가 오늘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아무튼 문 잘 쓰시고 혹시라도 뭐 문에 좀 이상이 있거나 물론 이제 제품이 좋겠지만 또 기계이다 보니까 또 고장이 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간혹.
네네.
근데 아직까지 그런 게 없어서 너무 고마운데 그럴 경우에 연락 주시면 와서 에이에스 같은 거 다 처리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또 혹시라도 아저씨하고 또 싸우다가 문을 두드러 패진 마세요.
네. 아, 네. 음. <laughs>
<laughs> 아무튼 어머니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수고 많으셨어요.
성함 한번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지금까지 대전 현관중문, 대전 현관문 유진 스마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